내 이름을 아시고 내 생각도 아시는 주님, 숨어있는 내게 다가와 아픔과 상처 만지시네. 내 이름을 아시고 내 생각도 아시는 주님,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연약한 나를 안으시네.
성령님 지금 이 시간 나를 찾아오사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네. 사랑과 위로와 따스한 손길로 부르시는 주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네.
내 이름을 아시고 내 생각도 아시는 주님, 숨어있는 내게 다가와 아픔과 상처 만지시네. 내 이름을 아시고 내 생각도 아시는 주님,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연약한 나를 안으시네. 성령님 지금 이 시간 나를 찾아오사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네. 사랑과 위로와 따스한 손길로 부르시는 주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사랑의 하나님, 오늘 영상으로 주일 예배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때문에 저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더 가까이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얼른 바이러스가 사라져 우리가 주의 성전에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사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일이 세상에 주는 어떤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항상 감사함을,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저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셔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 예배 시간에도 성령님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되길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사순절? 사순절이 뭐지? 아, 알겠다!
응?
사탕이랑 순대를 많이 먹는 날이구나.
그럴 리가 있겠냐?
뭐? 그럼 넌 알아? 사순절이 뭐 하는 날인지.
그, 그건... 얘들아, 싸우지 마. 내가 알려줄게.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나서 삼 일 뒤에 다시 살아나시게 되는데, 부활하시기 전에 이 사십 일 동안을 바로 사순절 기간이라고 해.
그렇구나.
근데 예수님께서는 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야? 그건 예수님께서 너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이야. 원래 모든 사람들은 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고통받으며 죽을 수밖에 없었어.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고 구원을 받게 된 거야.
우리를 살리시려고 죽음을 선택하시다니.
예수님도 돌아가실 때 너무 힘들고 아프셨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시기 전에 이미 스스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다는 걸 알고 계셨어.
하지만 고난의 길을 가시면서도 끝까지 다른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시고 사랑하셨지. 그러니까 예수님 덕분에 살게 된 우리들은 이 사순절 동안 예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께서 겪으신 고난을 기억하며 지내야겠지? 과거의 교인들은 사순절이 시작되는 첫 번째 날에 이마에 잿가루로 점이나 십자가를 그리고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하루를 보냈대. 사순절의 첫 번째 날은 꼭 수요일이라는 점과 여기서 나온 잿가루가 합쳐져 사순절의 첫날을 재수요일이라고 부른단다. 이마에 재로 십자가를 그리다니. 과거의 사람들은 사순절을 그렇게 보냈구나. 믿음아! 오빠! 어디가? 오빠, 믿음아, 왜 그래? 괜찮아?
난 사순절이 그런 날인 줄도 모르고 장난만 쳤는데 예수님께 너무 죄송하다. 이제부터는 나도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할 거야.
믿음아, 그건 군고구마잖아. 아유. <laughs> 엉뚱하긴 하지만 사순절을 의미 깊게 보내려는 마음이 정말 예쁜데? 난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오늘 저녁을 먹지 않을 거야.
나도 나도 사순절 동안은 게임도 안 하고 동생 소망이랑도 안 싸울 거야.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매일매일 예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지금부터 같이 기도해볼까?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는 어린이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우리 앞에 만화에서 봤듯이 지금은 사순절 기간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 예배 때 나눴던 것처럼 이 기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자, 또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자고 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그렇게 잘 지낼 거라고, 그 역할을 잘 감당할 거라고 전사님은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전사님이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하고 싶어요. 여러분 혹시 친구가 여러분에게 나쁘게 대하면, 좋지 않은 행동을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번 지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나를 어렵게 했으니까 가서 막 때려주고 욕하고 나쁘게 행동을 해야 할까요? 음, 아니에요. 어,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슬프게 여러 번 해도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우리 앞에 만화에서 봤듯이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죠. 왜냐고요? 예수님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죠. 선생님은 질문을 또 한 번 하려고 해요. 여러분, 친구의 잘못을 혹시 용서해 준 적 있나요? 아니면 우리가 몇 번이나 친구의 잘못을 용서해 주어야 할까요? 우리가 성경에 아는 인물 중에 베드로라는 사람이 이런 궁금증 때문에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 누군가 내게 잘못을 했을 때 내가 몇 번이나 용서를 해주어야 하나요? 이렇게 예수님께 베드로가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해주었어요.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를 해주거라. 일곱 번씩 일흔 번. 칠 곱하기 칠십 하면 사백구십이라는 답이 나오는데요. 정말로 사백구십 번이나 용서해주라는 이야기였을까요? 우리 만화를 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들은 나를 본받아서 꼭 나와 같은 일을 해야 돼. 남에게 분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서로 용서해 주렴. 너희들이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너희들을 용서해 주시지 않을 거야.
옛날 어느 곳에 많은 종을 거느리고 있는 왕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왕에게 엄청나게 많은 돈을 빚져서 다 갚을 수가 없을 정도였어요. 어느 날 왕이 자기에게 빚을 진 종들의 빚을 다 받기로 하고 만 달란트를 빌려간 종을 불러서 이렇게 말했어요.
빌려간 만달란트 지금 당장 갚도록 하여라.
큰일 났어요. 그 종은 만 달란트나 돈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은 없었거든요. 화가 난 왕은 종과 종의 아내와 자식들을 다 팔겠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을 당장 옥에 가두어라.
종은 울며 왕 앞에 엎드려서 애원했어요.
저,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감옥에 가두지 않으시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 돈을 갚겠습니다.
그 모습을 본 왕은 인자하신 분이라서 울며 호소하는 종을 불쌍히 여기고 용서해 주었어요.
좋다. 집에 돌아가라. 돈은 한 푼도 받지 않을 테니 아무 걱정하지 말고 돌아가거라.
일만 달란트나 되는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며 그 종의 빚을 다 없애주었어요. 이 말을 들은 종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춤이라도 추고 싶을 정도로 기뻤을 거예요. 이젠 돈 갚을 걱정도 없고 또 감옥에 들어갈 걱정도 없었어요. 그런데 왕에게 용서를 받은 이 종이 신나서 집으로 돌아가는 중 자기에게 돈을 좀 빌려간 친구를 만났어요.
음, 이 친구에게 받을 돈이 있었지?
생각하면서 친구에게 뛰어가서 멱살을 잡고 말했어요.
잘 만났다. 야, 일로 와봐. 야, 내 돈 갚아야지. 백 데나리온. 지금 당장 바로 갚지 않으면 바로 감옥에 다 쳐넣을 거야.
친구는 벌벌 떨면서 무릎을 꿇고 사정을 했대요.
정말 미안해. 지금은 돈이 없어 못 갚지만 조금만, 조금만 더 기다려줘. 어? 꼭 갚을게.
그러나 종은 그 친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조금도 없었어요.
아니, 뭐라고? 지금 당장 내 돈을 갚지 않으면 너 감옥에 보내버릴 거야.
결국 백데나리온 빚진 친구는 감옥에 가게 되었어요. 왕은 그렇게 친절하게 자기를 용서해 주셨는데도 그 종은 자기에게 빚진 사람을 용서해 주지 않았대요. 왕은 그 많은 돈을 다 탕감해 주었는데 이 종은 자기가 받을 돈을 한 푼도 탕감해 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끝내 그 사람을 감옥에 넣어버렸답니다. 다른 종들이 이 광경을 보고 왕에게 가서 자세히 다 일렀대요. 그랬더니 이 말을 듣고 왕이 너무도 너무도 화가 나서 그 종을 잡아오라고 했어요.
은혜도 모르는 그 종을 당장 잡아오너라. 이 악한 종아, 내가 그 많은 돈을 다 탕감해주며 불쌍히 여겨 용서해 주었는데 너는 그 사람을 조금도 불쌍히 여기지 않고 감옥에 넣었구나.
여러분, 만 달란트는 백 데나리온보다 훨씬 큰 돈이었어요. 그 당시 하루 일한 값은 일 데나리온이었어요. 종의 친구가 빌린 백 데나리온은 백 일을 일한 값이었지요. 그럼 종이 빌린 일만 달란트는 얼마였을까요? 무려 십육만 년 일한 값이었어요. 자기는 십육만 년 일한 값을 용서받았는데 백 일을 일한 값을 용서하지 않은 종. 왕은 이 종이 너무나도 괘씸했던 거예요. 왕은 이제 그 종이 아무리 울며 빌어도 듣지 않고 그 종을 감옥에 넣어버렸답니다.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너희들이 남에게 아무리 어려운 일을 당해도 서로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도 또 나도 너희들에게 이 왕과 같이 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종처럼 이렇게 예수님을 슬프게 하면 안 되겠지요? 여러분, 우리 성경 속 인물을 통해서 좀 더 이야기 나눠볼게요. 심지어 가족들에게 미움을 받고 아팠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요셉. 요셉은 많은 형제들 중에서 특히 사랑받는 자녀였어요. 그런 요셉을 보면서 형들은 시기하고 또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꿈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요셉을 미워하면서 심지어 어린 요셉을 먼 나라 애굽으로 팔아버렸어요. 요셉은 그곳에서 늘 가족들을 그리워하며 기도했겠죠. 그러다가 하나님은 온 땅에 가뭄이 들어서 요셉의 가족이 다 죽게 되었을 때 그의 형제들이 곡식을 구하러 애굽 땅으로 가서 그곳에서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을 만나게 하시죠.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이제 곡식을 구하러 온 형제들을 만난 요셉은 어떻게 했을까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염려하지 마세요. 저를 이곳에 판 일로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저를 형님들보다 먼저 이곳으로 보내셔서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게 하신 것이니까요. 요셉은 그냥 쉽게 용서할 수 없었을 거예요. 어, 통곡할 정도로 마음이 아프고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했기 때문에 자기를 미워하고 팔아버린 형들까지 용서할 수 있었던 거예요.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는 가장 큰 최고의 사랑이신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안에 그 사랑이 흐르고 넘칠 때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다른 사람들도 용서할 수 있을 거예요. 때로는 우리 친구들의 가정에도 마음 아프고 슬픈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 가족이 정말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는데 어쩔 땐 부모님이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고 또 형제 자매들과 서로 싸우, 싸우고 미워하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그때 우리 친구들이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요셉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다 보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요셉처럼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거예요. 나를 어렵게 하거나 힘들게 하는 가족이나 친구들이 있다면요, 오늘의 말씀을 어, 기억하면서 용서하기 위해 먼저 한 걸음 다가가 보세요. 그리고 아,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먼저 손 내밀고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한번 실천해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서로 용서하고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로 나아갈 수가 있어요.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 사랑으로 또 서로 사랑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살게 하시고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먼저 깊이 새겨지게 해주세요. 그리고 성령님 도와주세요. 나를 어렵고 아프게 한 가족과 친구들을 용서하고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유년부, 친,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이 시간에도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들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어, 다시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언제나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이 찬양의 가사를 묵상하면서 어, 부모님과 함께 은혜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사랑, 헤아릴 수 없는 사랑, 아무 죄도 없는 어린 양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셨네.
피 흘림과 아픔을 견디신 것, 날 구원하기 위한 것, 주 앞에 흐르는 생명의 보혈이 나를 깨끗게 하시네. 내가 주님 앞에 지금 가오니 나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 귀한 보혈 내 앞에 있네. 나를 새롭게 하시네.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사랑, 헤아릴 수 없는 사랑, 아무 죄도 없는 어린 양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셨네. 피 흘림과 아픔을 견디신 것, 날 구원하기 위한 것, 주 앞에 흐르는 생명의 보혈이 나를 깨끗게 하시네. 내가 주님 앞에 지금 가오니 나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 귀한 보혈 내 앞에 있네. 나를 새롭게 하시네.
오늘도 영상으로 예배 참 잘 드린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이제 마지막으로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칠 텐데 다 같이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돌보시고 보호하심이 함께 예배하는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의 삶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나이다.